안녕하세요. 맑고 투명한 중개를 약속드리는 오케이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귀농귀촌의 일 번지 김천으로 여러분들을 초대드립니다. 저희 오케이 공인중개사 사무소에서는 고객님들께 성실과 신뢰로 투자 상담과 책임 중개를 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김천시 어모면 구례리에 소재한 농림지역 사백 평의 토지 매물입니다. 평당 매매가는 십이만 원입니다. 김천시 어모면 구례리는 김천과 상주에서의 접근성이 좋습니다. 비교적 작은 면적의 토지로서 농지원부 작성하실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어모면 구례리는 혁신도시에서의 접근성이 좋아 체류형 쉼터로 사용하실 분들께도 추천드립니다. 대형차의 진입이 가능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의 문의 바랍니다. 매물의 현장 답사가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사무실로 방문하시거나 전화를 주시면 자세한 설명과 함께 현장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오케이 공인중개사는 이십사 시간 전화 상담이 가능합니다. 찾으시는 부동산 물건에 대한 정보를 전화나 문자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토지매매 전문 공인중개사 사무소인 오케이 공인중개사 사무소에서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채널에 게시된 매물 외에도 다양한 매물들이 준비되어 있으므로 필요에 따른 매물 문의를 주시면 상세한 상담과 함께 친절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공인중개사 사무소는 무실 삼거리에서 구미 방향으로 이백 미터 지점 현대오일뱅크 주유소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정직과 신뢰를 바탕으로 고객 여러분들에게 맑고 투명한 책임 중개를 하는 오케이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늘 행복한 날들 되세요. 감사합니다.